한 분야에서 무려 오십 년 이상, 이 반백년 세월 좌절과 시련도 있었지만 뚝심을 지키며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온 주인공이 있습니다. 충북의 명장들을 현장 이 사람에서 만났습니다.
유행에 가장 민감하다는 대학교. 학생회관 건물에서 오랜 세월 자리를 지키는 이발소가 있습니다. 이십 년 단골은 기본, 반세기 넘는 세월 가위를 놓지 않았다는 이봉철 씨입니다.
이십 년 정도 됐는 것 같아요. 이십 년. 이십 년? 예, 내가 여기 살다가 글 이사 간 지가 뭐 한 십 년 정도 되는데, 예, 그 후로다가 거기 가서 몇 번씩 깎아봤어. 이 집 저 집 도로 댕 깎아봐도 마음에 안 들더라고. <laughs> 그래서 일로 다니는 거예요.
요즘에는, 요즘에는 뭐 하고 지내시는 게?
단골 손님들은 눈빛만 봐도 원하는 스타일을 알아서 척척 손질할 정도입니다.
아, 계속 나오시네요. 굳이 얘기 안 해도 어느 정도 잘라야 된다는 것은 딱 나오죠.
제 스타일을, 머리 스타일을 다 외우고 계셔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 저, 저한테 맞는 스타일을 어, 이렇게 머리를 깎아주시니까 계속 찾아오게 되는 거죠.
청년 시절 무작정 서울로 상경해 허드렛 일을 하며 어깨너머로 배운 이발 기술. 이제 그에겐 평생을 걸어가는 길이 됐습니다.
뭐 학생들이 졸업을 하고 아버지 모시고 자기 자식 데리고 오시는 분들도 있고, 그것도 직원들도 퇴직을 하더라도 또 손주들도 많이 데리고 와요.
삼남매를 키워내고 명장이라는 수식어를 얻게 해준 일도 바로 이용일이었습니다.
지금 육십팔 년도부터 배웠으니까 한 오십 년 이상 됐죠. 저 이제 이용일을 배우면은 좀, 좀 깔끔한 일을 좀 하겠구나. 나도 저렇게 그냥 멋쟁이가 좀 되겠구나. 그렇게 그냥 뭐 하기 시작했던 거죠, 이게.
자신의 재능을 나누고 싶다는 그는 팔십 년대 중반부터 봉사활동도 꾸준히 이어오고 있습니다. 그에겐 소박한 꿈이 있습니다.
앞으로 그냥 뭐 제자들도 그냥 후각들도 그냥 더 많이 그냥 키워가지고 그냥 저보다도 그냥 더 나은 그냥 이제 제자들이 나왔으면 하는, 하는 바람입니다. 그냥.
태어나고 자란 고향에서 변함없이 한 길을 걷는 명장도 있습니다.
한치의 오차도 없이 목재를 다듬어 한옥의 얼굴인 전통 창호를 만드는 주인공 김영식 씨입니다.
투 밀리 세 살문 작업을 지금 해주고 있는 중인데요. 우리 이 전통 창호에서는 못을 전혀 쓰지 않고 결구 맞춤으로 다 해서 틀림을 없게끔 만드는 작업을 지금 해놓은 중입니다.
십 대 어린 나이에 목공소에서 배운 기술은 스스로를 뛰어넘어 명장의 반열에 오르게 됐습니다.
이 작품을 만들어가지고 주기가 아까울 정도로 만들어요. 진짜 혼을 실어가지고 한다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바람 세기, 빛의 양, 사람의 성향까지 고려해 만드는 창호 속에 장인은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붓습니다.
두 밀리 세 살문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동그랗게 이제 모양을 내가지고 해서 요거 사찰 같은 데 많이 쓰고, 요거는 이제 못도 하나도 안 받고 다 여기도 못은 전혀 쓰지도 않고서는 요 장부 맞춤을 해가지고 다 끼운 거기 때문에 소슬문이라고 하죠. 꽃살이 좀 붙었으면 꽃살문이라 그러는데 이제 소, 소슬문이라고 그러죠.
이른을 바라보는 명장은 창호를 처음 만난 그 순간부터 가슴속에 품은 다짐이 있습니다.
진짜 천직으로 생각합니다. 천직으로. 이 길을 평생 해오다 보니까 매력도 느끼고 보람도 느끼고 쉼다는 때까지 제가 대패자루를 끌어안고 죽는 한이 있어도 그날까지는 일을 해보고 싶습니다. <laughs>
반세기 넘는 세월 자신의 자리를 지키며 한 길을 걸어온 명장. 이들의 발걸음이 앞으로도 우직하게 이어지길 바랍니다.